꽃이 피는 시기이긴 하지만 사삼은 언제나 슬픈 날입니다. 대한민국 정부 최초의 계엄령이었고 제주도민의 십분의 일에 해당되는 약 삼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아무런 잘못도 저지르지 않은 채 또 영문도 모른 채 우리 국민이 맡긴 총칼에 의해서 죽어갔습니다. 이런 국가폭력은 어떤 경우에도 용서될 수 없습니다. 이런 국가폭력은 다시는 대한민국 역사에 재발돼서는 안 됩니다. 제주 사삼 계엄에 의한 국민 학살이 결국 단죄되지 못했고 그 때문에 다시 팔십 년 오월에 계엄령에 의한 국민 학살이 이어졌습니다. 그에 대한 책임 역시 완벽하게 묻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 다시 계엄에 의한 군정을 꿈꾸는 그런 황당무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보셨겠지만 십이삼 친위 군사 쿠데타 계획에는 약 오천 명에서 만 명의 국민을 학살하려던 계획이 들어있습니다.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그 하잘것없는 명예와 권력을 위해서 수천 개의 만 개의 우주를 말살하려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꿈들을 꿀 수가 있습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내고 더 나은 삶을 살게 해달라고 세금 내고 권력을 맡겼더니 국민이 맡긴 총칼로 국민을 살해하려는 그런 엄청난 계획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 다 이미 벌어졌던 일들에 대해서 충분한 진상규명, 책임규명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년 전에 이 자리에서 똑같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그가 살아있는 한 국가폭력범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을 묻는다, 형사처벌한다는 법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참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국가폭력 범죄에 대해서 공소시효를 영구히 배제하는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저의 약속이기도 했고 우리 민주당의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다시는 이 대한민국에서 총칼로 권력의 이름으로 주권자들을 살해하는, 위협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하려던 그 공소시효 배제법이 이 권한 대행들에 의해서 거부됐습니다. 역시 국가폭력범죄를 비호하는 그런 의도에서 시작된 일 아니겠습니까? 국가폭력범죄에 대한 공소시효 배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국가폭력범죄를 저지른 자들에 대한 책임은 면제될 수 없다는 점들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저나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대통령 권한 대행에 의해서 거부된 국가폭력범죄 시효 배제에 관한 법을 반드시 재의결하거나 또 내란 동조 세력 국민의힘에 의해서 거부된다면 그 후에라도 반드시 국가폭력범죄 공소시효 배제법을 재발의해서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가족을 잃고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 이런 영상을 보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국가는 국민을 위해 존재하고 국가가 곧 국민입니다.